김해시는 많은 시민들이 즐겨 찾는 연지공원의 음악분수 운영 시간을 확대한다고 이십구일 밝혔습니다. 시는 음악분수 운영 횟수를 매일 오 회 추가해 사월부터 시월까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일곱 시까지 한 시간 간격으로 이십 분간 가동을 해 시민들에게 더 많은 볼거리를 제공합니다. 또 월 목요일을 제외하고 오후 여덟 시부터 사십 분간 더 화려해진 조명으로 레이저쇼 등의 분수 공연을 선보입니다. 여름철인 칠, 팔월은 매주 토요일 분수공연 후 워터스크린으로 영화 등을 상영합니다. 연지공원은 이만 사천 제곱미터 크기의 인공호수를 중심으로 한 수변공원으로 음악분수와 다양한 수생식물, 꽃나무로 꾸민 산책로, 조형물, 편의시설들을 갖춰 시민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올해도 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연지공원이 가족, 연인 등 많은 시민들의 무더위 쉼터 역할을 톡톡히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